첫사랑, 홍회정. 첫 떨림, 그건 세상 없이 예리한 음의 진동이다. 첫 눈빛, 그건 처음이자 마지막인 눈부심이다. 첫 손길, 그것은 심장 멎는 전율이다. 첫사랑, 그것은 파랗게 날이 선 아픔이고 아름다움이다. 선홍색 상처로 눈물이 배인 하얀 손수건이다. 세월이 흘러도 바래지 않는 비밀 상자 속 뚜렷한 이야기, 그 순결한 몸짓이다. 그 누구라도 고개를 숙이고 잠시 별을 우러러 무릎을 꿇는 신성한 제단이다.